안녕하십니까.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 최현서입니다. 음, 예, 간만에 이거 한번 보여드리죠. 예, 오늘도 접수를 했습니다. 예, 오늘이 이백오십일 주차네요. 이백오십일 주차. 아, 예, 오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나, 나더라고요. 아, 미친놈하고 그 협상을 할 때는 대부분 이제 상식적으로 이제 대하거든요. 근데 걔는 상식이 없잖아요. 근데 상식으로 대하면 걔를 이길 수가 없죠. 그럼 상대방 머리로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미친놈 머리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생각한 게 우리나라가 유리한 거 있잖아요. 반도체. 아, 생산량 절반으로 딱 줄이면 가격은 열 배로 오르지 않을까요? 어, 그러면서 그럴 거 아닙니까? 막 그 대통령도, 그 트럼프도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께 전화해 갖고 어, 반도체 좀 달라고 얘기할 거 아닙니까? 코로나 때 우리 마스크 있었잖아요. 백신, 어? 이런 거, 그 거, 검사 키트 이런 거 뭐 전 세계 뭐, 어? 에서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냥 미친 척 하고서 그냥 생산량 그 뭐 절반으로 줄이면 아유 가격이 막 폭등해갖고, 아, 생각해 보세요. 생산량 절반으로 줄으면은 만약에 백이라면은 오십, 매출이 오십이 되는 거 아닙니까? 상식적으로는. 근데 이게 만약 가격이 열 배가 뛰어봐요. 오백이 됩니다. 오백. 오히려 더 많이 벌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트럼프가 전화 와갖고 찔찔 짜겠죠. 우리 그 반도체 나오는 거 우리나라 먼저 주라고. 아, 왜 갖고 가. 다 그 열 배로 갖고 가. 그러면 뭐 더 이상 뭐 우리 뭐 시비 걸지 않지 않을까요? 아, 이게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작년에 그 서, 서동현의 그 미친놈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쟤네들은 제정신이 아닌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비상식적인 얘기를 하는데 항상 상식적으로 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맨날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게 쟤네들 머리로 생각을 해야 된다. 사기꾼들은 사기꾼들 머리로 생각을 하고 그보다 더 해야지만 걔를 이길 수 있고 걔한테 당하지 않는다. 우리는 절대 미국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스라 태프트 조약 있죠. 아니, 스와프 했다가 나중에 스와프 취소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이엠에프입니다. 미국을 절대 믿지 맙시다.